먼저 이십사 평형은 십사억 오천에서 십육억 이천, 삼십삼 평형은 십칠억 삼천에서 이십일억, 사십사 평형은 이십이억부터 오십이 평형은 이십육억에서 삼십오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래미안옥수리버젠 현재 급매 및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다량 확보되어 있으니 찾으시는 물건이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삼 호선 금호역과 삼 호선 경의중앙 환승역인 옥수역이 도보권에 위치한 더블역세권 단지로 강남, 광화문, 여의도 등 주요 업무지구 출퇴근이 용이하며 간선, 지선, 마을, 공항버스 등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자차로 이동 시에도 동호대교 바로 앞에 위치해 강남 접근성이 최고로 좋고 한남대교, 강변북로, 올림픽대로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 내 상가에 큰 마트를 비롯해 각종 병원과 음식점, 카페, 학원 등 웬만한 편의시설이 모두 있는 실세권 단지입니다. 또한 도보 십 분 정도의 금남시장과 갤러리아 백화점, 현대백화점, 순천향대병원, 롯데마트, 이마트, 엔터식스 등 모두 근거리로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또한 단지 내에서 매봉산 팔각정으로도 바로 갈 수 있고 달맞이봉 공원 및 한강도 가까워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학군 보겠습니다. 금옥초등학교가 도보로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옥정중, 금오고 등 초중고가 모두 위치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푸르름이 짙어지는 싱그러운 오월입니다. 따스한 오월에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